온라인 스토킹 범죄에 대한 처벌 규정을 시행한 지도 곧 일 년. 그동안 법적 책임을 묻기 어려웠던 사이버 스토킹 범죄 근절에 한 발짝 다가섰다는 평가가 나오는 한편, 여전히 가해자 특정에 난항을 겪고 있는 데다 이 차 피해 방지책이 마련되지 않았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칠월에 시행된 스토킹 처벌법 개정안의 핵심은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행위와 계정 사칭, 정보통신망 프로그램을 통한 상대방에게 글 등이 나타나게 하는 행위 등 세 가지인데요. 법령에 명시된 정보통신망이란 소셜미디어나 유튜브 등 영상 송출 프로그램을 뜻합니다. 특히 기존 스토킹 처벌법 제이 조에 명시된 스토킹 행위의 수단을 정보통신망에서 정보통신망을 이용하는 프로그램으로 확장한 점은 처벌 유형을 다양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를테면 휴대전화 채팅앱에서 지속적으로 알람이 울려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행위로 인정되기 어려웠는데 개정안 시행에 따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프로그램으로 채팅앱을 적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즉 피해자의 휴대전화에 계속해서 알람이 뜰 경우 피해자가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느꼈다면 스토킹 행위로 간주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기존 정보통신망법으로도 처벌이 가능했지만 스토킹 처벌법의 법정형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을 강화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개선해 나가야 할 것도 산적한 상황인데요. 온라인 스토킹은 일반적인 스토킹에 비해 가해자 특정이 어렵고 에스엔에스상 타인으로부터 계정을 사칭당하는 피해를 입어도 해외 소셜미디어 회사에서 수사 협조를 못 받는 이상 그저 눈뜨고 피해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온라인 스토킹과 관련해 A 변호사는 가해자를 찾지 못해 처벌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며 법률적으로 자체 수사 권한을 부여해 온라인 스토킹에 대한 수사 역량을 향상시킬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온라인 스토킹이 더 다양한 수법으로 진화하는 특성도 충분히 인지해야 한다고 하는 전문가도 있었는데요. 한국형사법무정책연구원 비선임 연구위원은 온라인 스토킹은 더 빠르고 더 다양한 범죄 유형으로 나타나고 있다며 온라인 스토킹이 발생해도 획일화된 규정에 포함되지 않으면 처벌하지 못하는 한계점은 극복해야 할 과제라고 진단했습니다. 온라인 스토킹 범죄 처벌 규정을 시행한 지 일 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 처벌에 대한 사각지대와 진화하는 다양한 수법 때문에 지금도 피해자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 온라인 스토킹 처벌법이 하루빨리 개선돼서 더 이상 피해자들이 없기를 바라봅니다.